최군이 형 방지에 봐보라고요? 와.
아, 그래서 여자친구 누군데? 네가 여자친구 공개 안 한다 해 내 손모가지를 건다. 어? 그러지. 뭐야?
자, 제가 정말 여자친구 구해서 이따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니, 어차피 만날 시간도 없으니까 여자친구를 만드는데 이제 한 일주일간 랜선 연애 또 진짜 만나서 이제 연애 한다 이거지. 정내미 떨어진다고요? 왜요? 그래서 제가 진짜 랜선 연애 해가지고 내가 모닝콜도 해주고, 내가 직장이나 이제, 이제 학교 학생이면은 이제 장미꽃 배달도 해주고, 남친처럼 이벤트도 하고 7일간, 휴일날 데이트도 하고, 그러면 되잖아요. 잘도 하겠다. 진짜 형들이 정말 스트레칭 주십니다. 저는 얼굴이랑 이런 거 안 봅니다. 진짜 착한 마음씨, 진짜 착한 마음씨 이런 걸 봅니다. 어? 왔다 왔어. 오빠 포친키에서 데이트 해달라고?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가워요. 근데 포친키에서 데이트를 해달라고?
네. 오빠 총 잘 쏘세요?
나는 총이란 총은 잘 쏴. 다 잘 쏴. 총. 나는 진짜 다 잘 쏴.
오빠 M4 나오면 저한테 양보해 줄 수 있어요?
그거는 안 되는데.
어, 그래요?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좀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은, 나는 진짜 나는 일주일 동안 내가 계약연애 할 마음으로 했는데, 이게 보냈는데, 갑자기 뭐, 내가 뭔가,
어차피 우리 랜선 연애만 하는 거 아니에요? 포친키에서 만나고, 밀베에서 만나고, 같이 차 타고, 핫식스 먹고, 그게 데이트죠, 오빠.
<laughs> 그러면은, 내 이름이 뭐야? 본명?
오빠 무슨 우 아니에요?
무슨 오 아니냐고? 아니, 내 이름도, 이름, 그래, 우 뭔데, 그래, 형, 내가 그거 넘어갈게. 그러면은, 내 키 얼마야?
네. 한 170 초반?
참, 아예 모르네, 나에 대해서.
오빠 170 초반 맞잖아요, 근데.
내가 어떻게 170 초반이라는 거는 170 한 3, 뭐 4, 이게 초반 아니야?
예. 그 정도 아니에요?
요즘에
그래서 오빠 앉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자꾸 디스, 아니, 왜 디스를 하는 거야, 자꾸.
아니, 아니, 오빠 170 초반이 작지는 않아요.
아니, 와서 직접 재보든가, 나랑. 아니, 내가 지금 막말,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지금 이상하잖아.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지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내가 지금, 어?
여자 5,000원치 수박 주스 사줘라.
그 오빠 키 몇인데요?
우산 들고 가면서 빨아먹으라고.
아, 내가 지금 이게 내가 랜선 연애, 나를 좋아하는 남숙이를 찾아서 랜선 연애 진짜 일주일 계약연애 하려고 그러는데 너는 전화,
아, 저는 키 큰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넌 나를 왜 좋아해? 난 키가 큰데. 아, 직접 안 봤잖아. 너 나 직접 봤어?
아니요, 그건 아닌데, 딱 한 173, 4 정도일 것 같아요.
그럼 직접 와서 재보든가. 어?
죄송해요. 오빠, 그럼 178로 알고 있을게요.
그것도 틀렸어. 열 터져, 씨.
그러면요?
아니, 알았어. 아니, 그러면은, 아, 그럼 내가 어디가 좋은지 얘기해줘봐.
오빠가 170 초반이지만 180이라고 우기는 당당함이 좋아요.
<laughs> 얼척이 없어가지고. 알았어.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나 있으면 해줘.
오빠는 제 마음속에 181이에요.
그러면 뭐, 야, 이 새끼야. 그러면은, 아, 저기요, 저기, 잠깐만.
야, 이 새끼야라뇨.
아, 이 새끼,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뭐 맨날 이러고 맨날 이러고 계속 방송할까요? 이러고 뭐 계속 이러고 할게, 그러면은.
안 보여요.
예?
저 밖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우산 사서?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